옛날, 아주 먼 옛날, 아주 작은 파동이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모든 것이 비롯되었고 우주는 비로소 깨어났습니다. 이제부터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락혁명가이며 LEE CODE 의술을 발명한 명예의학박사 이홍재입니다. 오늘 강의는 43번째로 LEE CODE 의술 치료 개념에 대해서 계속 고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죠. 성리학이, 제가 우주 이런 게 아니에요. 성리학이 우주의 근본적인 유일한 존재의 일원성을 이라고 그런다. 이치 그럴 때 이입니다. 이라고 설명을 하고요. 이 이가 이 우주 삼라만상의 유일한 근원적인 존재가 아닐 수도 있지만 분열되지 않고 또는 어떤 통일된 존재로 이학, 이론에 대한 이 이론의 학문을 제시한다. 우주 이럴 때는 이거 사기꾼 아냐? 우주 그러면 사기꾼이래요. 예. 그런데 여기 제가 인용한 성리학을 규정하는데 이 규정한 문구를 이렇게 제가 인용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인용을 하겠습니다. 성리학에서는 우주의 근원적인 유일한 존재의 일원성을 이라고 하는 것인데, 유일한 존재의 일원성, 하나의 원인입니다. 유일한 존재의 하나의 원인을 이라고 그런다. 또는 리입니다. 리. 성리학이라고 그래요. 학이라고 안 그럽니다. 성리학 아닙니다. 성리학이 되는 거죠. 이거는 어순 때문에 그렇죠. 앞에 올 때는 이라고 그러는데 중간에 시옷 이응 다음에는 성이학이 아니라 성리학이 되는 거잖아요. 성리학. 예. 거기에서 이론성을 리라고 이라고 그러는 것인데 성리학의 이인데 성리학의 이라고 설명을 한다. 근데 이 이라는 것은 유일한 근원적인 존재가 아닐 수도 있다. 그렇지만 하나의 분열되지 않는 하나의 통일성, 하나의 통일된 존재로서의 이학, 이를 연구하는 학문, 이학 이론을 제시하는 것이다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성리학에서 이를 규정하는 것이고 이에 대한 연구하는 것을 이학이라고 한다는 말씀이에요. 성리학의 이학의 내용은 이론적, 일원론, 일원론, 하나의 원에 대한 론, 이거예요. 일원, 하나에 대한 근원에 대한 이론, 일원론 또는 이원론, 두 개의, 예를 들면 이가 있고 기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와 기는 동전의 양면처럼 손바닥에 손바닥 손등처럼 같이 붙어 있는 건데 이것이 손바닥이 뭐냐 이것도 <laughs> 논리적으로 또 따지는 거예요. 일원론 또는 이원론 및 또는 이것이 여러 개가 있다. 다원론, 다원론. 예를 들면 정기신, 뭐 삼, 뭐 세 개의 근원이 있는데 정기신이다 뭐 이런 뭐 정기신이 또 이에서 나왔고 뭐 이런 <laughs> 얘기를 따지는 거죠. 예. 인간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경험적으로 일원론적이며 이원론적 또는 한 쌍의 하나의 원리에 의한 대자연의 창조설과 같은 우주의 다양한 존재 현상을 알게 됐다. 인지하게 됐다. 자각하게 됐다. 이런 말씀이에요. 사람이 살다 보니까 내가 어디서 왔지 이거예요. 이 물질은 어디서 왔지? 저 별은 어디서 왔지? 왜 해는 동쪽에서 맨날 서쪽으로 이렇게 가지? 이런 것을 근원을 연구하다 보니까 아하, 그것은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거기에서 뭔가 움직임이 생겼어. 뭐가 움직였냐? 따뜻한 어떤 것이 열이 생겼나 봐. 따뜻한 것이 생겼어. 왜 따뜻한 것은 따뜻한 것의 하나의 본성에서 이동해. 어디로? 위로. 근데 그것이 본성에 의해서 위로 올라가는데 본성에 의해서 왼쪽에서 위로 오른쪽으로 이동해. 그리고 이동한 그 공간, 이동했으니까 여기 본질이 공간이 이동하면 여기 자리가 빌 거 아니에요? 그리 또 차가워진 것이 또 본성에 의해서 그리 따라 흘러. 그래서 움직임이 만들어졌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것을 태극이라고 하고 이것을 이라고 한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구하는 거예요. 그것이 경험적으로 아하 그렇구나라고 깨닫게 됐다. 알게 됐다. 이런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학은 성리학의 성 빼고 이학입니다. 성리학의 성은 인간의 본성 같은 거예요. 본성. 그러니까 우주의 본성 같은 겁니다. 그 본성은 빼고 그냥 이학. 예. 이학은 우주의 근원적인 존재가 한 가지 또는 두 가지 또는 여러 가지일 수 있다. 이렇게 인식해서 이것을 가지고 연구하고 비교하고 이렇게 규명해 나가는 겁니다. 어떤 존재의 어떤 기능하고 나타나는 현상은 여러 가지 현상, 이걸 다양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여러 가지 현상, 다양성을 초월해서 근원을 탐구하는 과정에서 모든 현상적 다양성이 하나의 근원의, 하나의 근원적 존재에서 비롯됐다. 하나의 근원적 존재로부터 나왔다. 아까 제가 설명드린 이를테면 우주는 그냥 아무것도 없고 막막하고 어두웠었던 이런 뭐 어떤 아무 개념도 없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 그 변화가 뭘까? 그 변화 중에 하나를 예를 들면 따뜻해진다는 개념은 또 근원에 시원해지는 것이 있어요. 따뜻해졌다는 얘기는 시원함에서 비롯됐기 때문에 따뜻한 개념이 나오는 거잖아요. 따뜻해졌다? 뭐로부터 따뜻해졌어? 서늘함으로부터. 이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그 근원에 하나의 동기가 있었다는 거죠. 개념으로. 누가 본 것도 <laughs> 아니고 그거 아무것도 인간도 없는데 누가 봐요. 그냥 개념으로, 이해로 이렇게 이해하게 됐다라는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를 들면 어떤 하나의 근거로부터 이루어졌다는 어떤 인식이 생겼다. 그 인식의 이론 중에 하나가 이학이다 이런 말입니다. 이학. 예. 생성론. 무엇으로부터 생겼단 말이에요. 무엇으로부터 생겨서 생겼을 때에 무엇인가 하나로부터 비롯됐다. 그 하나가 태극이고 그 하나가 이예요. 이. <laughs> 일원론을 제했다. 어떤 하나부터 시작했다. 근데 이제 이게 하나로부터 시작했는데 하나가 아니잖아요. 따뜻했다? 뭐로부터? 서늘함으로부터. 그럼 서늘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원론이 되는 거예요. 이원론. 이 이원론이라는 것이 하나가 위로 올라가면 빈자리를 하나가 위에 있던 것이 밀려서 이걸 채운다니까요. 그래 음양이에요. 이게 바로 음양이고 체와 용이라는 것도 이 이원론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있고 네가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떤 물질이 있다면 물질 없음이 있고 여기 물질 없음이 있고 물질 없음에 대해서 물질이 있다라는 것이 되는 거니까 이원론, 그게 이원론이 하나래요 또. 그래서 일원론이 되고 일원론이 이원론으로 또 발전돼 나가고 이런 과정이 있죠. 그 다양성을 가능하게 하는 원리의 통일성을 파악하고 토론하고 연구하고 이게 규명해 나가는 이런 것을 근원에 대해서, 본체에 대해서 하나의 근원이 있습니다라고 제시했다. 일원론을 제시했다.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라는 게 근원적인 존재라고 하는 생성론, 무엇으로부터 파생돼서 생겨나왔다, 생성됐다, 그 생성됐다는 이론에 대해서 주장하는 이런 학문도 있고, 또는 근원적으로 논리적인 이론론이 중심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 이가 그 태극이라는 거예요. 태극. 이가 만물의 생성적인 존재 근원이라고 보기도 하고, 또는 이라는 존재는 현상의 존재로 어떤 현상에 말씀드린 거잖아요. 여기에서 뭔가 따뜻하게 변하면서 따뜻한 본성에 의해서 왼쪽부터 오른쪽 위로 따뜻한 본성에 의해서, 그게 성이에요. 성리학의 성, 본성, 그 본성에 의해서 이것은 위로 올라가면서 그것도 오른쪽으로 회전한다. 위로 오른쪽으로 회전한다. 그럼 이것이 위로 오른쪽으로 회전한다는 개념은 여기 있던 것은 밀려나가는 겁니다. 밀려나가고 이 빈 공간으로, 이동한 빈 공간으로 따라간다. 이것이 현상이에요, 현상. 이의 현상이 바로 이거예요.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주의 모든 설명이 가능한 겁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이렇게 갔다라고 말했는데 빅뱅 이론은 안 그러죠. 빅뱅 이론은 이를테면 135억 년 그때 정도에, 135억 년 전인가 136억 년 전 그때 정도에, 그러니까 그때 번쩍 번쩍 하는 순간에 번쩍 그 0.000 초 그 사이에 네 가지 힘이 파생됐다. 이렇게 번쩍이에요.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계속해서 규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